우리가 사는 이 광활한 우주, 그리고 이 안에서 생각하고 있는 우리 자신, 이 모든 것의 근원은 과연 무엇일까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질문, 신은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신을 찾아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유비논증을 기반으로 한 디자인 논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신을 찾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닭과 달걀 중 어느 것이 먼저 생겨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다룰 내용은 이와 비슷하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의 존재를 철학적으로 증명하려 했던 두 가지 주요 논증과 그 논증들이 직면한 비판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일 원인 논증은 우주론적 논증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논증은 아주 단순한 출발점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볼 때 그것은 반드시 그 이전에 어떤 원인으로부터 생겨났다고 생각하죠. 즉, 원인 없이 불쑥 생겨나는 것은 없다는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원인과 결과의 거대한 연쇄고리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치 닭의 원인은 달걀이고 달걀의 원인은 닭인 것처럼 원인을 끝없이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원인 논증은 이 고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더 이상 그 앞에 원인이 없는 최초의 원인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최초의 원인이 바로 신이라는 것이죠. 우주가 존재한다는 단 하나의 경험적 사실에 의존하는 논증입니다. 이렇게 강력해 보이는 논증에도 비판점이 있습니다. 제일 원인 논증은 원인과 결과의 연쇄가 과거로 끝없이 이어지는 무한퇴행은 없다고 가정하며 그 끝의 최초의 원인은 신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래로 무한하게 진행하는 결과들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로 무한히 진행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과거로도 원인과 결과가 무한히 퇴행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느냐는 반론이 제기됩니다. 이는 굳이 최초의 원인을 가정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원인 논증은 그 첫 번째 원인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지하고 최고선인 유신론적인 신이라는 것을 입증하지는 못합니다. 우주 전체를 창조하고 진행시킨 매우 강력한 존재일 수는 있지만 지혜나 선함에 대한 증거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현대의 과학에서 우주의 시작이라고 말하는 빅뱅과 같이 거대한 에너지의 현상일 수도 있죠. 제일 원인 논증이나 디자인 논증이 경험적 사실에 의존하는 것과 달리 존재론적 논증은 증거에 전혀 의존하지 않는 아주 특별한 논증입니다. 이는 순전히 정의와 논리만으로 증명하려는 시도입니다. 이 논증은 신의 존재가 신에 대한 정의 그 자체로부터 필연적으로 도출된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논증은 경험에 앞서 이성적 판단으로만 결론을 내린다고 해서 선언적 논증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논증을 제시한 성 안셀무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신은 그 어떤 것도 이보다 더 위대하다고 생각될 수 없는 존재이다.
이 가장 완전한 존재가 우리 생각 속에만 존재하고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가정한다. 우리는 생각 속에도 존재하고 현실에도 존재하는 더 위대한 존재를 상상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은 일 번의 정의, 즉 가장 완전한 존재라는 정의와 모순된다. 따라서 가장 완전한 존재는 생각 속에만 머무를 수 없으며 필연적으로 현실에도 존재해야만 한다. 즉, 완전함이라는 속성 안에 존재라는 속성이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상상된 존재라도 만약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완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치 삼각형의 정의로부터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결론이 필연적으로 나오듯이 신의 정의로부터 신은 존재한다는 결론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논증 또한 수많은 철학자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 논증의 방식을 따른다면 우리는 완전한 섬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섬은 완벽한 해변과 생태계, 그리고 모든 자원이 갖추어져 있는 부족한 것이 없는 섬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존재론적 논증대로라면 이 완전한 섬도 현실에 존재해야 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처럼 동일한 논리를 사용하여 타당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하는 방법을 귀류법이라고 합니다. 해당 비판에 대한 존재론적 논증의 옹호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은 모든 대상과 사물들 가운데에서 가장 완벽한 것이기 때문에 섬과 같은 특정한 대상에서 완벽한 것과는 다르다고 반박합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더 근본적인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존재는 어떤 사물의 속성과 같은 종류의 것이 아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예를 들어 총각을 미혼 남성이라고 정의할 때 미혼임은 속성이지만 총각들이 존재한다고 말하는 것은 총각에게 추가적인 속성을 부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미혼이려면 먼저 존재해야 하듯이 신에게 전지함이나 전능함 같은 속성을 부여하려면 신이 먼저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존재론적 논증은 존재를 마치 전지함과 같이 하나의 속성인 것처럼 취급하는 실수를 저지른 것이라고 칸트는 주장합니다. 오늘 살펴본 제일 원인 논증 그리고 존재론적 논증은 신의 존재를 이성과 논리를 통해 증명하려는 인류의 위대한 지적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보셨다시피 각각의 논증은 그 논리적 구조 안에서 매우 강력하고 날카로운 비판들에 직면하며 결국 신의 존재를 필연적으로 입증하지는 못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물론 이 논증들이 실패했다고 해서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는 그저 논리를 통한 증명 시도가 성공하지 못했다는 뜻이죠. 어쩌면 신의 존재는 이러한 논리적 증명의 영역을 넘어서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적과 관련된 논증을 통해 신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들을 들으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